아니 그게 크리스마스잖아.
근데 그게 니랑 상관이 있긴 했냐?
그래도 나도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같이 보내야 되지 않겠어?
뭐? 너 여자친구도 있었냐? 아니 씨발 맨날 집에서 게임만 처하는 거밖에 못 봤는데.
도저히 한 명만 고를 수가 없어. 히토리짱, 이쿠요짱, 니지카짱.
씨발 메이플 여친이 선녀였네. 아니 이게 뭐 고민할 거리나 되냐? 존나 그냥 데이터 쪼가리 아니야? 네가 뭘 선택해도 이 세상 지구는 1도 안 바뀌어. 그냥 하던 대로 성기나 주무르지 그래. 지하철 꼬발람.
이 새끼가 진짜 말을 행동으로 실천한 새끼였네.
야 됐고 그딴 것보다 트리나 만들어보지 그러냐? 크리스마스는 트리지.
그딴 거 만들어서 뭐하게. 난 지금 더 중요한 결정 하고 있는 거 안 보여?
아, 이 새끼가 진짜 중요한 게 뭔지를 아직도 모르네. 야, 트리를 만들어야 산타가 선물을 줄 거 아니야.
뭐 산타?
그래, 산타.
산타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그딴 게 진짜로 있다고 생각해?
하여간 진짜 믿음이 없어, 믿음이. 야, 들어봐. 너 내 말 들어서 언제 손해본 거 있어? 어? 트리 같은 거 만들고 집 청소 딱 해놔봐. 어머니가 뭐 갸륵하게 여기서 5만원짜리 딱 띡뚝 놔주시는 걸 그런 걸 생각해야지.
오.
작전 성공한 반띵 콜?
지랄 no.
야, 어디 있다는 거요? 언제 봤는데?
소인배는 대인배의 뜻을 헤아릴 수 없는 거란다. 이 미천한 금수야. 야, 쓰레기 도착했다.
뭐야, 여기가 어딘데?
에휴, 사타구니 속에 처박혀 있으니 뭘 알긴 하냐? 야, 저기 있으니까 드는 거나 도와.
야, 근데 이거 M 치는 거 아니요?
야, 이거 빌리는 거야. 공유 경제라고 알긴 하냐?
그냥 세비는 거 같은데.
시끄러워. 조용히나 해. 들키면 너나 나나 어떻게 되는지 빡대가리 니도 잘 알지?
아니, 훔치는 거 아니라며. 공유경제인데 왜 큰일이나.
씨발 너 뭐야? 이런 씨발. 야, 이 씨발 놈들아, 그게 뭔지 알고 가져가.
대를 위해선 소를 희생해야 하는 거예요. 공유경제 소득주도 성장.
뭔 개소리야. 내나 이 개새끼.
우리는 다른 사람들처럼 행복할 수 없는 걸까?
그래도 우리 화이트 크리스마스다.
씨발, 붕대로 화이트 크리스마스.
그리고 자, 봐. 어쩌면 겉만 그럴싸한 것보다 이렇게 소박하게나마 함께 보낼 수 있는 크리스마스가 진정 행복 아닐까?
인실아.
응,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다 해도 돼.
인실아.
그래, 얼른.
크리스마스 다 지났어, 씹년아.